안녕하세요. 쉬운바둑의 이원장입니다. 오늘도 재밌는 모양 두 문제, 사활 문제를 준비했고요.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첫 번째 문제, 이 백을 잡는 문제인데요. 지금 모양을 보면 가운데 흑 한 점이 잡혀 있어요. 그래서 백이 한 집이 만들어져 있는 장면에서 바로 왼쪽 그리고 오른쪽 양쪽의 호구를 보면서 백이 살아있다 라고 당당하게 말하고 있는 장면인데요. 자, 하지만 흑에게는 백을 잡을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. 자, 그 수순 한번 찾아보시고요. 어, 정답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바로 시작해 볼게요. 자, 먼저 이 문제 어, 되게 단순한데요. 일단 왼쪽이나 오른쪽 단수가 무조건 선수죠. 즉 모양 자체가 지금 똑같은 형태, 좌우 동형이에요. 그쵸? 자, 이런 형태에서 흑이 다 왼쪽을 치든 오른쪽을 치든 어차피 같아요. 하나만 보면은 될 것 같아요. 일단 단수를 치고 백이 따낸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흑은 약점을 지킬 수밖에 없는데요. 이렇게 되면 백이 호구를 치는 순간 무조건 한 집이 만들어지죠. 막더라도 이렇게 한 집이 완벽하게 만들어집니다. 흑이 치중 같은 걸 가봤자 이 흑이 살아갈 수가 없기 때문에 어떤 분들은 이걸 나가서 이렇게 끊어가면 옥집 만드는 거 아니냐 하시지만 칠 번 자리를 나갈 때 막는 게 아니라 같이 따라 나갈 수가 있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잘 안 되겠죠. 자, 그래서 지금처럼 그냥 단순하게 오른쪽이든 왼쪽이든 단수를 치고 꽉 있는 수는 잘 안 돼요. 자, 근데 이 모양에서 흑에게 한 가지 방법은 있습니다. 뭐냐면요, 삼 번으로 꽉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호구를 칠 수만 있다면, 그러면 백이 오른쪽을 젖혀서 이렇게 한 집을 만들었을 때 방법이 생겼죠. 바로 요거 하나 내려 뻗고 여기 구 번 자리를 집어넣어서 패를 만드는 수순은 만들 수가 있어요. 하지만 이 문제는요, 패를 만들지 않고 그냥 잡는 방법이 있습니다. 만약에 이 형태 바깥쪽에 공배가 이런 식으로 뭐 하나라도 더 비어 있었다면 지금처럼 단수를 치고 패를 만드는 게 최선일 거예요. 하지만 이 공배들이 꽉 채워져 있기 때문에 패가 아니라 그냥 잡는 방법이 생기는 건데요. 자, 이제 정답 수순을 바로 어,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문제의 정답은 바둑 격언을 하나 딱 떠올리시면 정말 간단해요. 자, 제가 처음에 시작하면서 좌우 동형이라고 말씀드렸죠. 왼쪽과 오른쪽의 모양이 같은 형태, 이 좌우 동형은 중앙이 급소다 라는 격언 다들 들어보셨을 거예요. 그렇죠. 좌우 동형은 중앙이 급소다 하면은 결국 가운데잖아요. 그래서 가운데는 바로 여기밖에 없거든요. 이렇게. 근데 흑이 둘 수 있는 곳이 요 속안에는 착수금지니까 당연히 안 되고, 그럼 결국은 딱 하나 이 자리밖에 없어요.
맞죠? 그래서 여길 두면은 해결이 됩니다. 자, 그럼 이렇게 뒀을 때 백이 어떻게 두는가 한번 확인을 해 볼게요. 일단 왼쪽으로 가든 오른쪽으로 가든 어차피 똑같기 때문에 한쪽으로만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이렇게 호구를 치면은요, 여기서 응수를 해주는 게 아니라 이 왼쪽을 단수를 치고요. 그 다음에 한 번 더 들어가는 거예요. 원래라면 이 삼 번 자리에 있는 돌이 이렇게 이어야 되는 게 정상인데 백이 살아버리거든요. 막는 게 선수, 그 다음 나가서 한 집이 더 만들어지기 때문에 잘 안 되죠. 근데 오 번 자리를 잇는 게 아니라 이걸 집어 넣어버리면, 밀고 들어가면 끊었을 때 한번 이어줄 수가 있어요. 흑의 수가 세 수가 되면서 여유가 생겼죠. 그리고 오른쪽 백의 집을 없애버렸기 때문에 결국 백이 다 잡히게 됩니다. 자, 해결이 됐네요. 자, 결국 이거는요, 이 번으로 왼쪽을 젖히는 것도 마찬가지라는 소리예요. 단수를 치고 밀고 들어갔을 때 끊고 막고 단수 치고 하더라도 이 귀에서 더 이상 한 집을 만들 수가 없지요. 십오 번 막는 것까지 백의 집이 만들어지지 않습니다. 자, 그래서 다시 한번 돌아가 볼게요. 그럼 결국 백은요, 이렇게 호구를 치는 게 아니라 요렇게나 요렇게나 이 일선에 있는 한 점을 단수를 쳐서 잡자고 할 거예요. 왜냐하면 흑이 이걸 단수 치고 결국은 약점을 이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있을 때는 밀고 들어갔었는데 이 백이 번이 일선에 단수가 되어 있으니까 왼쪽에 약점을 지킬 수밖에 없잖아요. 그때 이제 한 집이 만들어진단 말이에요. 칠 번과 팔 번은 맛보기니까요. 그죠? 자, 흑이 뭘 잘못 뒀을까요? 바로 삼 번이에요. 자, 이걸 붙이고 백이 막으면은요, 이때는 이쪽을 치는 게 아니라 이 오른쪽 한 집을 만들지 못하게 방해를 해야 됩니다. 그래야 백을 잡을 수가 있어요. 자, 한번 보세요. 백이 만약에 여기서 받아준다면 그때는 흑이 단수 치고 이어서 백을 다 잡을 수가 있겠죠. 그렇기 때문에 백은 사 번으로 오른쪽이 아니라 왼쪽을 어, 집을 만들자 할 수밖에 없는데요. 이때 끊으면서 다섯 점 단수가 되고 있어요. 여기서 백은 따내야 되고요. 이때 한 번 더 밀고 들어갈 수가 있죠. 이 칠 번 자리에 흑이 들어가는 순간 백은 다 잡히게 되는 거니까 문제가 해결이 되고 있습니다. 자, 이 번으로 다시 돌아가서 이 번으로 반대쪽을 가도 마찬가지겠죠. 오른쪽을 치고 있는 게 아니라 이 왼쪽 백이 막은 쪽으로 가만히 내려 뻗어준다면 결국 이걸 이으면 이 단수 한 방을 막기 때문에 안 되는 거고요. 백은 오른쪽 집을 만들자 해야 되는데 왼쪽 단수 치고 밀고 들어가면서 백을 잡을 수가 있다는 거죠.
이런 모양이 실전에도 충분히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한 번쯤 꼭 기억을 해주시면 좋은 그러한 모양이라고 보여집니다. 자, 근데 솔직히 이런 게 이제 실전에 나온다면 지금처럼 공배가 꽉꽉 채워 있는 것보다는 공배가 뭐 한 개든 두 개든 비어 있는 경우가 더 많을 거예요. 그렇죠? 자, 그럴 때는 이제 이렇게 붙이는 수가 어, 성립이 안 돼요. 자, 왜 그런지 한번 볼까요? 자, 이렇게 해두면은 단수 치고요. 결국 아까 요걸 뻗었잖아요. 뻗고 젖히고 요 오 번 자리가 단수가 들어가야 되는데 단수가 안 되면은 결국 백이 이걸 딴단 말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이럴 때는 잘 안 됩니다. 자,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최선이 반대쪽 단수 칠 수 있는 쪽만 먼저 치고요. 호구를 쳐서 이렇게 백이 한 집 만들 때 나중에 패를 집어넣을 수 있는 이 수순을 그리는 게 최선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만약에 왼쪽도 이게 공배가 비어 있다면 어떻게 될까요? 그때는 답이 없어요. 이거는 무조건 살아있는 거예요. 이 단수가 선수가 안 된다면 결국 그냥 뻗을 수밖에 없다면 이거는 무조건 살아버립니다. 아시겠죠? 자, 그렇게 생각해 주시고요. 자, 첫 번째 문제는 아무튼 공배가 채워져 있을 때는 이 좌우동형 붙여가는 수순으로 백을 잡을 수가 있다. 여기까지 정답입니다. 자, 이제 두 번째 문제 확인해 볼게요. 자, 오늘 두 번째 문제는 역시 흑으로 백을 잡는 문제, 사활 문제고요. 이 귀쪽에서 어, 흑돌을 잘 죽여야만 백을 잡을 수가 있는 그러한 문제입니다. 자, 정답을 바로 확인을 해볼게요. 일단 이 문제는 첫 수 딱 한 군데밖에 없어요. 바로 요 자리 끊어갈 수밖에 없죠. 왜? 흑이 여기를 안 두고 만약에 어디 바깥에서부터 두고 백이 잇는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. 그냥 메웠을 때 이런 식으로 둬서 단수치고 잇고 자동차 공을 만드는 게 아니라 백의 입장에서는 사 번으로 이걸 집어넣거든요. 집어넣어서 이으면은 살아버리죠. 그렇기 때문에 백이 사 번 자리를 집어넣으면 흑은 이을 수가 없고 따낼 수밖에 없어요. 맞죠? 다른 자리는 둘 수가 없어요. 두는 순간 무조건 살아요. 그래서 흑이 이걸 따야 되는데 단수를 치게 되면 흑이 원했던 자동차 후궁은 물거품이 돼버렸잖아요. 이어도 살고 그렇다고 뭐 이렇게 수를 메어가기에는 벌써 패가 났고 바깥에 두 수나 늘어진 패고요. 안 되죠. 그렇다고 자 다시 돌아가서 이 자리를 갖다 두는 것도 역시 백이 이은 다음에 이렇게 되면 결국 다섯 점이 잡히게 되는데 오궁으로 어, 곡 오궁으로 살아버린단 말이에요. 그래서 이 문제는 이 이 번 자리에 백돌이 놓여지는 순간 이 백을 잡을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. 무조건 백이 삽니다. 그래서 흑의 입장에서 일단은 이걸 단수를 쳐서 끊어야 돼요. 자, 그리고 끊어진 이 공간이 나중에 옥집이 되는 건데요. 여기서 다음 수순이 바로 여기입니다.
자, 이게 보통 삼 번 자리를 안 두고 이렇게 그냥 메우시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, 이 문제. 근데 이렇게 되면 아까처럼 똑같이 먹여치기를 해서 단수. 이건 결국 이게 패가 만들어지죠. 근데 패를 만들기가 싫단 말이에요. 그래서 패를 들어오지 못하도록, 사 번 자리 집어넣지 못하도록 이걸 먼저 잇는 거예요. 자, 그러면은 어떻게 될까요? 흑이 백을 잡을 수 있을까요? 아니죠. 지금 이 수순으로는 잡을 수가 없죠. 이렇게 꼬, 꼬부러진 모양으로 잡히게 되면 아무리 이걸 먹여치기를 한다 하더라도 곡사궁으로 백이 살아버립니다. 그래서 흑이 해야 되는 건 뭐냐면요. 자, 끊고 잇고 이었죠. 백이 메워올 때 미리 이어주는 거예요. 육궁도가 아니라 칠궁도의 형태로 잡혀줘야 돼요. 원래라면 칠궁도가 거의 사는 모양이지만 지금은 이 형태가 완벽한 칠궁이 아니에요. 왜? 이 칠 번 자리. 흑이 먹여치기라는 순간 옥집이 되거든요. 그럼 결국 이걸 먹여치기하고 따냈을 때 옥집이니까 왼쪽 자동차 오궁의 형태로 바뀌었죠. 자동차 오궁의 급소 가운데 치중으로 다 잡을 수가 있습니다. 자, 여기까지가 정답이에요. 자, 정답 수순 다시 한번 볼게요. 자, 끊고요. 이을 때 여기부터. 요거부터 두시면 안 돼요. 그럼 먹여치기를 해서 단수가 되니까 두 집이 만들어져요. 자, 그래서 먹여치기 못하도록 먼저 이어주고 메울 때 칠궁도, 그리고 따낼 때 이때 먹여치기를 해서 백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. 자, 먹여치기를 안 하고 다른 자리도 가능해요. 요 자리. 보통 육궁도는 급소가 가운데 두 군데죠. 근데 이 아래쪽은 안 되고요. 요 위쪽만 가능한데요. 자, 이걸 둬서 백이 반대쪽을 두더라도 하나 더 치중을 들어가서 잡을 수 있어요. 자, 이 십 번과 십일 번 자리 양쪽이 맛보기가 되면서 백이 잡히는 모습입니다. 자, 그럼 칠 번으로 이 아래쪽은 왜 안 될까요? 이 자리는요, 백이 치받았을 때, 자, 오른쪽 나가죠. 이어주면 이렇게 귀곡사의 형태, 나중에 흑이 이걸 저, 집어넣는 귀곡사의 모양이죠. 자, 귀곡사로 백을 잡을 수가 있지만 백이 십 번으로 있는 게 아니라 먹여치기를 먼저 해버리면은 이게 그냥 살아요. 자, 이어서 귀곡사다 라고 주장하고 싶은데요. 이건 귀곡사가 아니라 백이 따내고 치중 갈 때 먹여치기, 따낼 때 단수까지 두 점을 꾹꾹 잡는 눌러잡기의 형태로 살아버리거든요. 자, 그래서 자, 지금처럼 칠 번 자리 이렇게 치중을 가면은 패도 안 나고 그냥 살아버리니까 실패입니다. 칠 번은 먹여치기를 해서 궁도를 줄이거나 아니면 급소자리 제대로 치중을 가거나 둘 중에 하나를 해야 된다는 거 꼭 기억해 주세요. 자, 오늘 수업 여기까지 두 문제 풀어봤고요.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